자, 반갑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주주님들 그리고 메이크머니 구독자님들. 자, 오랜만에 포스코홀딩스 종목을 브리핑 드릴 예정인데 최근에 주가 하락이 좀 심상치가 않아요. 좀 줄하락을 하고 있는 상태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장마감이 조금 남긴 했지만 마이너스 1.56% 정도 하락하면서 장에서는 좀 분위기가 안 좋습니다. 이거 외에도 LG엔솔 같은 경우에도 갭상승을 했다가 거의 하락을 했고요. 삼성 SDI나 다른 SK이노베이션 같은 배터리 셀 기업들도 다 주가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SK하이닉스나 이런 반도체들도 어제 엔비디아 하락 때문에 오늘도 갭 하락을 했지만 좀 그래도 어느 정도 메꿔주는 흐름이 나왔다가 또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시장 지수 자체도 좀 전체적으로 좋지 않죠. 그래서 2차전지에 대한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더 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 촬영 시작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자료를 같이 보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사실 좀 저는 기대를 했어요. 왜냐면은 어제 LG엔솔 쪽에서 포드발로 공시가 두 개 나왔죠. 75기가와트랑 34기가와트. 그래서 총합하면은 109기가와트입니다. 지난 7월부터 10월에 계속해서 공시 계약이 나오고 있는데 점점점 규모가 커지고 있어요. 그래서 2차전지도 여기에 동반해서 주가가 계단식으로 좀 상승해 줄 거를 좀 기대하고 있었는데, 오늘은 갭상승했다가 좀 뱉어내는 흐름이 나와서 그렇게 크게 좀 기대를 못 미치는 주가 흐름이 나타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어제 반도체 폭락도 있었잖아요. 보시다시피 어제 나스닥 지수도 하락했고 반도체 지수는 거의 반도체가 하락을 이끈 거죠. 그래서 이거 보고 아, 이거 2차전지로 수급 좀 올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반도체가 오히려 갭 하락했다가 상승 흐름이 나오고 2차전지는 갭 상승했다가 하락 흐름 나오고 약간 이렇게 나오니까, 아, 진짜 이거 시장에서 어떤 거를 좀 보고 투자를 해야 좀 우리가 정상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을까, 이런 게 고민이 좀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더 깊게 공부해서 여러분들께 좀 전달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계속 보시면 장중에 배터리 기업들의 주가 흐름인데 좋지 않았어요. 자, 타이거 2차전지 요거 ETF 펀드 보시면은 마이너스 0.85%로 하락 양상을 보이고 있었고요. 그리고 LG엔솔도 원래 시초가가 2.8% 갭상승이었어요. 근데 0.9%까지 하락하는 모습도 보여줬었고, 다른 배터리 기업들은 말할 것도 없죠. LG엔솔이 하락하게 되니까 다른 배터리 기업들도 줄 하락하는 모습도 나와주기도 했고, 자, 당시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2%를 보이는 상황이었는데, 사실 반도체가 흐르고 나서 여기에 실망 수급이 2차전지로 올 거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었어요. LG엔솔에서 이제 대규모 공급 계약을 냈으니까. 자, 그런데 이런 부분이 적용이 안 된 거는 참 좀 아이러니한 부분이긴 합니다.
자, 그리고 어제 미국 반도체 경우에도 5% 박살 나긴 했지만 테슬라는 보합권에서 버텨줬거든요. 이러한 부분들도 오늘 2차전지 시장에 좀 좋은 기대감을 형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우리나라 시장이 지금 좀 많이 이상합니다. 뭐 금투세에 대한 이슈도 있겠지만은 일단 뭐 제일 중요한 건 그거죠. 시장에서 거래대금이 그렇게 잘 들어와주지 않는 것도 한 몫을 하고 있겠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24년도 초반부터 중반으로 가고 하반기로 갈수록 거래대금이 계속해서 계단식으로 줄어드는 게 보여요. 우리나라 시장에서 거래대금이 말라간다는 거는 점점 주가의 탄력성을 못 받는다는 의미랑 똑같아요. 그래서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오면은 주가도 우상향을 할 수 있는 거고, 거래대금이 적으면은 주가가 약간 조금 우하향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과거에 우리가 코로나 시기만 보더라도 이렇게 쭉 상승이 나올 때 거래대금이 폭발적으로 들어오다가 이제 그 다음 하락 시즌에는 거래대금이 완전 줄어들죠. 이거랑 똑같아요. 지금도 하락 시즌이니까 거래대금이 줄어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거래대금이 중요한 이유가 여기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거래하실 때 거래대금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도 상승 나올 때는 거래대금이 좀 들어왔었죠. 근데 오늘 하락 나올 때 거래대금이 다 죽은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도 여러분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도 그 와중에 포스코홀딩스 수급은 그래도 괜찮습니다. 왜? 9월 달부터 보시면 이때부터 기관 투자자들이 매수를 엄청 많이 했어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매도 나오는 것도 있었지만 이전에 매수분을 매도하는 물량은 또 딱히 아니었고 약간 시장의 매크로 분위기 때문에 매도한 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기관 투자자가 이렇게 매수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막 무조건 기관 투자자는 매수를 연속적으로 하면은 수익이 무조건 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손절할 때가 분명히 있어요. 대형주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지만 중형주나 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손절 비율도 꽤 있습니다. 다만 대형주를 기관이 투자하는 경우에는 어떤 거냐면 일단 뭐 수치적 데이터, 가치적으로도 다 분석이 된 상태이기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저점일 때에 매수를 많이 합니다. 주가가 고점으로 갈수록 기관은 좀 털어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주가가 아래로 가서 어느 정도 저점을 형성했을 때는 여기서 바닥에서 매수를 진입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연속적인 수급이 이후에 빠져나가는지 빠져나가지 않는지 이것도 여러분들이 확인해야 할 주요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단은 포스코홀딩스가 오늘은 좀 긴급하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 121선을 하향 돌파했기 때문에 사실 뭐 주식의 가치적인 부분을 제가 포커싱을 두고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시장 지수나 분위기나 약간 그런 것들 중심으로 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뭐 철강이나 리튬이나 뭐 이런 얘기는 안 할 거고요. 여러분들한테 이런 단기 하락이 왜 일어났는지에 대한 코멘트를 좀 드려봤습니다. 자, 이외에도 뭐 조선주들이나 뭐 여러 가지 반도체, 그리고 2차전지, 그리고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뭐 대표적으로 유한양행이 있겠죠. 유한양행도 하락을 보이고 있고 전체적으로 좀 하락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 막 특정 주도 섹터가 어디였다라고 좀 말하기는 어려운 시장이고 약간 테마가 주도했던 시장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하락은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의 가치의 문제가 아닌 시장 지수에 의한 하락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 이게 안타까운 게 2차전지가 이제 좀 반등이 나오려고 하는 시작점이었잖아요. 자, 그런데 지금 시장 지수 때문에 막 이런 난리 나고 오늘도 막 하락하고 이런 걸 보면은 참 이게 타이밍이 잘 안 맞는 섹터다라고 좀 보입니다. 뭐 과거에는 그래도 상승 타이밍 너무 좋았지만 지금 시점에서 다시 반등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왔지만 시장에서 뭐 경기 침체다, 뭐 ASML 실적 박살났다 이러면서 막 시장 때문에 때려맞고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그래서 참 지금은 개인 투자자가 투자하기 너무나도 어려운 시장이다라는 거를 주변 사람들도 다 느끼고 있을 겁니다. 물론 저도 브리핑하는 입장에서 다 느끼고 있고요. 이러한 부분들은 최대한 여러분들이 포스코홀딩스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제가 열심히 분석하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